차나 커피를 마시면서 생각한 것을 메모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메모를 할 때는 힘들이지 않고 쓸 수 있는 검은색 플러스 펜을 종종 사용을 하는데, 이 경우에 차를 마시기 때문에 메모를 할 때 잠시 잠시 멈추기도 합니다. 그 멈출 때는 커피를 마신다든지 아니면은 생각하고 있던 것을 좀 더 진전시킨다든지 그럴 때 멈추게 되지요. 그런데 그럴 때 플러스펜의 뚜껑을 벗겨둔 채로 두면 어쩐지 좀 신경이 쓰여서 이럴 때는 뚜껑에다가 슬쩍 걸쳐 놓듯이 슬쩍 밀어 넣어 놓습니다. 아주 단단히 끼우지는 않는 것이고 그냥 걸쳐 두는 것이죠. 이렇게 하고 또 메모를 하고 다시 그렇게 넣어 놓고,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막 메모를 하려고 그 펜을 집어 들었는데 펜 뚜껑이 그냥 따라 올라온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슬쩍 끼워 놓은 것이니까 따라 올라온 다음에 또 쉽게 떨어져 내리는 것이지요. 완전히 끼워진 것이 아니니까. 그런데 그만 이것이 커피잔 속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물론 커피는 그저 뚜껑이 한 반쯤 잠긴 것처럼 보일 정도로 바닥에 조금 남아 있었는데, 이것을 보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펜 뚜껑이 커피잔에 떨어졌다. 그러면 이것은 사고인가 아니면 문제인가? 이 두 단어는 좀 겹쳐지는 부분이 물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사고가 발생한 것인가 아니면 문제가 발생한 것인가. 일단은 모두 사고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사고, accident라고 하는 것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개념이 피해라는 것하고 연결지어 그렇게 떠오르게 되지요.
그러면은 사고라고 한다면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혹은 뉴스에서 사고가 발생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합니까? 우리 언론이나 혹은 우리 정부나 그런 데서 나오는 정보를 보면 얼마나 피해가 났는지 그 피해의 양이나 액수 그런 것을 주로 다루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건, 그 사고를 처리해야 되고 관리해야 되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얼마나 피해가 큰 것인가 하는 것은 1차적인 고려 대상이 아니다. 가장 먼저 처리해야 할 일이 아니다. 그것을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은 우선 사고가 났다는 것은 피해가 발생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고, 그러면 첫째는 피해가 확산되고 있는가, 피해가 나고 모든 것이 종결되었는가, 이것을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겁니다. 가령 부상자가 발생했다. 그러면 흔히 그렇게 생각을 하겠지요. 사람이 부상당했으니까 결과가 나왔다. 그러나 다른 관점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사람은 살아있는 생물체이고 사람의 몸에 부상이 발생을 했다면 그 부상은 빠른 시간 내에 조치를 하지 않으면 점점 더 나쁜 상태로 갑니다. 피해가 확산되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 가령 화재가 발생했다. 그런데 화재가 발생해서 그 불이 완전히 꺼졌다. 그러면 이제 피해는 중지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경우가 아니고 화재 자체만 봤을 때. 그런데 지금 불길이 좀 잡혀서 곧 꺼질 것이다. 그랬는데 그 옆에 불이 옮겨 붙을 수 있는 것이 있다든지 바람이 불어온다든지 해서 그 화재의 피해가 확산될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피해가 얼마나 났는가가 아니고 피해의 확산을 막아야 하겠죠. 그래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그 주인으로서 그 문제를 책임지고 해결할 사람으로서 먼저 생각할 것은 피해가 확산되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것이 문제의 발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문제는 problem, 문제가 발생했다. 이건 역시 우리 일반적인 국민들의 사고에 따르면 문제가 발생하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왜 발생했는지 원인을 파악해야 한다. 누구 책임인지 책임 규명을 해야 한다. 그런데 이거 역시 이것이 가장 먼저 할 일일까? 그것을 생각해 보아야 하겠죠. 일반적인 답을 내놓자면 문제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할 일은 문제를 푸는 겁니다. 커피잔에 빠진 플러스펜 뚜껑, 이 사건, 이것이 문제다. 이렇게 보기로 합시다. 그러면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 했죠. 아주 단순한 일 같습니다만 이것을 곰곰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단순한 것도 아니고 상당히 재미있는 그런 관심을 좀 기울일 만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문제를 풀려고 하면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하겠죠. 커피잔 속에 플러스펜 뚜껑이 빠졌다. 이 경우에 풀어야 할 문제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이런 사람이 있을 겁니다. 아, 커피가 아직 좀 남았는데 이 커피를 어쩌지? 커피가 아까운 것이죠. 우리는 대개 이 경우에 커피를 당연히 포기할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커피가 너무 아까워서 커피가 좀처럼 구할 수 없는 그런 곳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어떻게 해서든 커피를 좀 살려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면 그것을 마시기로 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경우의 수를 따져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마시기로 하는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펜 뚜껑을 건져내고 마시면 좀 나을 텐데 펜 뚜껑을 건져내는 것은 이제 2차적인 또 다른 문제가 됩니다. 그것을 어떻게 건져낼 것인가? 그냥 손으로 쓱 건져내고 먹는다면 아무 문제도 없겠지요. 그런데 그래도 뭔가 먹는 음식에 무엇이 들어갔다고 했을 때 두 번 손을 댄다는 것은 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한다면 그 문제를 풀어야 할 겁니다. 건져내지 않고 그냥 마시는 사람은 됐다고 하겠지요. 여기에서 또 다른 경우를 좀 생각해 봅시다. 펜 뚜껑이 빠졌다고 했는데 만일 펜 뚜껑이 아니라 실수로 펜을 놓쳐서 플러스펜 자체가 그 커피잔에 빠져서 잉크 있는 부분이 그 커피 속에 담궈졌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확실히 그 색깔을 봤을 때는 잉크가 얼마나 빠져나와서 거기에 섞였는지 알 수 없겠지만 그래도 펜 뚜껑이 빠졌을 때보다는 펜이 빠졌을 때는 거의 100% 커피를 포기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그때도 아닐 수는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먼저 살펴본 것이 커피를 어쩌지 하는 쪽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커피가 아니라 펜에 뚜껑을 다시 씌워놔야 하는데 펜 뚜껑을 어쩌지 하고 걱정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겠지요. 그러면은 펜 뚜껑을 어떻게 건질 것인가 하는 두 번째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펜 뚜껑을 건진 다음에는 당연히 씻어서 그렇게 닦아서 그래서 씌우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문제를 풀려고 하면 본격적으로 그것을 관찰하고 또 분류하고 해서 먼저 커피를 어쩌지의 문제로 갈 것인가, 펜 뚜껑을 어쩌지의 문제로 갈 것인가, 그것을 선택한 다음에 문제를 풀게 된다. 이러한 우리 두뇌의 그 문제 해결 순서를 알아보게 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렇게 무엇을 문제로 삼을 것인가 하는 이 간단한 선택, 그리고 그것을 선택하는데 판단 기준, 그 속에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인의 삶에 대한 태도가 거기에 반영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뚜껑을 건져서 어떻게 됐든 뚜껑을 건진 다음에 문제를 한번 풀어보기로 하죠. 이때는 다시 무엇인가를 커피잔 속에 넣어야 한다는 것이 문제로 됩니다. 커피를 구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자기 손을 커피에 담근다 하는 그런 것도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으로 커피에 반쯤 잠긴 펜 뚜껑을 꺼내서 닦는 것도 또 문제가 되겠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가 사실은 거의 우연히 다 쓴 펜을 모아놓는 통에 눈길이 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미 다 써서 버리려고 한 펜의 그 플러스 펜의 뚜껑을 빼서 대체해서 쓰면 되겠다. 이러면 아주 훌륭하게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보기로 하지요. 만일 이렇게 방법을 찾고 또 찾고 하다가 그 해결책을 찾은 것이 아니고 그럴 때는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답을 외우고 있다가 생각하는 과정, 그 앞의 모든 단계를 생략하고 모아놓은, 이제 다 쓴 펜을 모아놓은 곳에서 찾아서 쓰겠다, 대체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은 아주 신속하게 일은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효율적인 것도 아니고 그 경우에 사람의 두뇌는 녹음기처럼 단순히 재생하는 역할밖에 하지 못한 것이다. 이것을 잘 알아두어야 하겠습니다. 흔히 주입식 교육을 받은 혹은 빠른 시간 안에 문제를 많이 풀도록 훈련이 된 요즘 아이들이 이런 식으로 수학 문제를 풀 때 아주 신속하게 풉니다. 어느 부분이 함정이고 어떤 공식을 갖다 써야 되는지, 도형이면 보조선은 어디다 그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달달 외우고 있지요. 그런데 과연 그것이 좋은가? 자기 스스로 고민해서 스스로 답을 찾는 것이 가장 힘이 되는 것이다. 이것을 부모도 알고 학생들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보조선은 딱 한 군데에만 그을 수 있기도 하지만 좀 돌아가더라도 다른 곳에 그어서 풀 수 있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워서 한 것은 문제를 푼 것이 아니고 누군가가 풀어놓은 그 해법을 사용한 사용자이며 소비자가 된 것에 불과하다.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이 부분을 혁신해야 할, 아주 과거를 다 버리고 새로 그러한 것들을 쌓아가야 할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학문도 그렇고 기술도 그렇고 그저 실리적으로 당장 쓰면 된다 이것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내 실력으로 그것을 풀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그리고 보면 우리 인생은 논리적 사고를 어떻게 생활 속에서 이러한 사고 능력을 발휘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문제 풀기를 어떻게 할 것인지 하는 것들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